안녕하세요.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바로 굴지입니다. 이 단어를 들으면 뛰어난 사람이나 탁월한 것을 떠올리게 되죠. 그렇다면 굴지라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쓰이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굴지는 특정 분야에서 매우 뛰어난 사람이나 단체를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굴지의 기업가입니다 처럼 업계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인 사람에게 쓰이죠. 또한 굴지의 명문 대학처럼 명성과 실력을 갖춘 곳을 묘사할 때도 사용됩니다. 운동선수, 예술가, 심지어 음식점까지도 탁월함을 나타낼 때 굴지라는 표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굴지는 남다른 우위를 나타내는 말로 자주 등장합니다. 굴, 구부리다라는 본래 뜻을 가집니다. 지, 손가락을 뜻합니다. 이 두 글자가 합쳐져 손가락을 구부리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의미는 손가락을 접어가며 하나씩 세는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만 꼽는다는 의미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죠. 결국 굴지는 손꼽을 정도로 뛰어난 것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굴지라는 말을 들으면 사람들은 강한 인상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굴지의 과학자라는 표현은 그 사람의 업적이 굉장히 뛰어나고 주목받는다는 걸 강조하죠. 하지만 이 단어는 평범한 것보다는 탁월함을 부각할 때만 사용하기 때문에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이처럼 굴지는 그 자체로 권위와 우월함을 드러내는 단어입니다. 오늘 배운 굴지는 탁월함을 나타내는 강렬한 단어였습니다. 뛰어난 사람이나 단체를 묘사할 때 적절히 사용하면 큰 의미를 전달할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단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